문화체육관광부에서 2019년 5,100명을 대상으로 한국인의 의식조사를 했는데요. 그 중에 갈등의 골이 깊은 순서대로 관계를 정리했습니다. 총 9가지 갈등 관계가 나열되었는데 맨 아랫순위부터 말씀드려볼까요? 9위는 한국인과 외국인, 8위는 남성과 여성, 7위는 수도권과 지방, 6위는 기성세대와 젊은 세대, 5위는 기업가와 근로자, 4위는 부유층과 서민층, 3위는 대기업과 중소기업, 2위는 정규직과 비정규직, 마지막 1위는 원래 바로 말씀 안 드리는데 저는 말씀드릴게요. 마지막 1위는 진보와 보수 간의 갈등이었습니다. 작은 땅덩어리에 이렇게나 갈등 관계가 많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요즘은 교회에서도 갈등이 많습니다. 목사, 전도사, 장로, 안수집사, 권사 할 것 없이 갈등에 휘말리고 결국 교회를 떠나는 일도 비일비재합니다. 저희 다투다가 무너지는 건 아니겠죠? 정말 다투지 않고 살 수는 없는 걸까요? 그런데 이 문제는 2000년 전 야고보가 처한 교회 상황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4장을 나가기 전에 야고보가 갈망했던 화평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가 이 편지를 쓰고 있을 때 그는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사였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는 여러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큰 문제 중 하나는 다툼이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유대인 사이에 다툼도 있었고 그리스도인이 된 후 율법을 지켜야 하는 문제를 놓고도 큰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에게 있어서 갈등을 품고 있는 양측을 화해시키는 사역은 너무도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안디옥 교회에서 복음의 문제를 두고 양측이 크게 다투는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이 다툼 또한 야고보가 모른 척할 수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복음의 가르침을 두고 둘로 갈라졌습니다. 유대 지방으로부터 내려온 사람들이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치는 반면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고 맞받아쳤습니다. 이 다툼은 점점 크게 번져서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이 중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회자가 바로 야고보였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베드로도 함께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베드로도 바울과 바나바와 같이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예루살렘 교회의 실질적 담임 목회자 야고보는 뭐라고 했을까요? 그도 역시 동일하게 말했습니다. 야고보는 할례를 강요하는 것은 이방인들을 괴롭게 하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다툼을 정리하는 마지막 중재안이 좀 의외였습니다. 야고보가 복음과 전혀 관계없는 네 가지 율법을 추가했기 때문입니다.
기껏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율법을 지켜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된다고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네 가지 율법만큼은 지키는 것이 좋겠다고 말한 겁니다. 야고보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옳다고 말했으면서 왜 결론은 유대인의 입장을 대변했을까요? 이것이 바로 위로부터 온 지혜의 결과였습니다. 천년을 넘게 율법을 지키며 살아온 민족이 하루아침에 이방인을 가족으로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던 겁니다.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특별히 하나됨의 상징으로 한 식탁에서 더불어 먹는 문화와 전통이 있었기 때문에 정결 음식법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유대인들이 민감해할 사안은 이방인들도 조심해주는 것이 좋겠다는 배려가 담긴 것입니다. 한 사람이 옳지 않은 것에서 옳은 것으로 옮겨가려면 단번에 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필요합니다. 야고보의 마지막 제안은 옳은 말을 앵무새처럼 반복하기보다 복음으로 가는 다리를 놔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일명 양쪽을 아우른 화평의 중재안인 겁니다. 이렇게 해서 크게 분열할 수 있는 두 그룹이 화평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야고보의 목회에 있어서 다툼을 해결하고 화평을 이루는 주제는 단순히 안 싸우게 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는 중요한 사역이었습니다. 야고보는 그 가치를 담아 야고보서 3장 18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야고보가 위로부터의 지혜를 받아서 이룬 가장 큰 결과는 화평이었습니다. 그는 화평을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두었습니다. 현대사회를 사는 많은 사람들은 저마다 옳다고 여기는 가치를 위해 치열하게 살아갑니다. 단 저마다 생각이 다르다는 게 문제입니다. 묵상 초반에 보여드린 양극화 현상에 교회도 예외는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갈등도 문제겠지만 교회와 교회 간에도 경쟁하듯 사역을 하고 타 교단과의 차이는 논쟁을 넘어서서 극으로 치달아 분열하기 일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분열의 시대에 화평을 심을 한 사람을 부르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화평을 심는 사역은 예수님이 예언한 가장 중요한 핵심 사역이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떠날 것을 하루 앞두고 제자들을 위해 아주 긴 고별 설교를 준비하셨습니다. 마지막 설교의 주제는 바로 자신이 떠난 후 성령을 선물로 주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성령을 통해 이루어질 새로운 시대가 예수님이 주시는 특별한 평안으로 다스려진다고 하셨습니다. 바로 이 평안이 제자들이 맞닥뜨릴 두려움과 근심을 몰아낸 것입니다. 도대체 이 평안이 무엇으로 주어졌길래 그 모든 풍파를 이겨낸단 말입니까? 예수님은 고별설교 마지막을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평안할 수 없게 만드는 모든 세력으로부터 승리하셨습니다. 어떤 학자는 십자가를 일컬어 평안을 위한 영원한 토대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평안을 누리는 토대는 무엇입니까? 영원한 토대와 같은 것입니까? 아니면 다른 것입니까? 옳은 바를 관철시키겠다는 투지보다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 건너올 수 있는 복음의 다리를 만들어 주십시오. 그들에게도 건너올 시간이 필요합니다. 복음에서 나온 생각은 부드럽고 따뜻하며 상대의 심중을 헤아리도록 격려합니다. 이를 위해 위로부터 지혜를 구하고 화평을 심는 사람은 반드시 제3의 길에서 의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